안녕하세요. 더놀자캠핑카 오늘은 스타렉스를 소개하려고 왔습니다. 요거는 지금 선반이 굉장히 좀 넓게 지금 돼 있는 상태이고, 그다음에 요거는 짠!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. 이게 불빛이 밤에 잘 때는 이게 불빛이 눈부시는데, 요거는 이렇게 딱 해서 전혀 눈부심도 없이 이렇게 편하게 주무실 수 있게끔 이렇게 나온 거고, 그다음에 이쪽은 수납 공간. 수납 공간도 웬만한 거는 다 집어넣을 수 있게끔 딱 수납 공간을 해 놓으셨고요. 그다음에 이거는 짠! 티테이블. 그냥 간단하게 차 이렇게 드실 수 있게끔 테이블을 너무 앙증맞으면서 예쁘게 지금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 공간도 지금 수납할 수 있는 부피가 굉장히 넓게 돼 있어서 웬만한 짐은 또 다 싣고 다닐 수 있고, 그 다음에 앞에는 전자레인지, 그 다음에 여기는 냉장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수전인데 수전도 미니이면서도 실속 있게 쓸 수 있게끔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뭘까요? 와, 수납장. 수납장도 굉장히 깊게 돼 있어 가지고 웬만한 짐 다 넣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아래쪽을 제가 한번 볼까요? 와, 여기는 포타포티도 넣을 수 있고, 나는 싫다 그러면은 뭐 이불, 웬만한 옷 같은 것도 다 들어갈 수 있는 굉장히 넓은 수납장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트리밍 작업, 이렇게 천장에도 이렇게 다 깔끔하게 다 잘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요 지금 수전은 슬라이드식으로 앞뒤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나와서 사용하기 굉장히 편하게 지금 잘 나와 있습니다. 에서는 이 차량 포함해 가지고 1,500만 원대부터 4천만 원대까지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요 아래 전화번호 나가니까 전화 연락하셔가지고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